나름이란 말로.
뭘 밀어 그걸.
오우, 화승이?
이렇게 많이 치고 있었어?
아, 화승이 좀 즐기, 즐기게 냅두지. 잔인해. 내가 아까 한번 찍은 것 같은데?
다시 올라가. 잘한다. 반응이 잘한다.
뭐야, 어, 한참 걸려, 한참 걸린다. 이렇게 멀었어, 코트가? <laughs> 이십사 초 간 거 아니야?
수비하자 수비.
그러니까 왠지 맞은 거 같은 느낌인데?
방법이 올라오는 거야. 다시 올라가.
맹활약. 어, 규배형이다. 규배형이다. 블랙의 구세주.
올랐다. 이제 이제 하라고. 아이고. 야, 이거 이거 감정 파울, 감정 파울.
수비가 좋아. 안녕하세요. 어? 밖에 누구지? 동네 주민?
뒤에 뒤에.
레이, 레이업이 불안한 남자. 일 등 방두석.
저 아니에요.
아니야?
아, 나 방금 잘했다고 생각했는데.
이 등 창민이.
야, 아, 스핀이 이상하게 들어왔어.
너무 못 뿌렸어. 자꾸 인신공격 할 거예요. 와, 진짜 없네. <laughs> 공격할 만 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트래블. 오메!
까비 까비.
달려라! 달려라 잠실 주민. 와하! 야, 오늘 많이 넣어주네. 현준이 컨디션이 좋습니다. 와! 와! 준모 오랜만에 매운맛 봤어요. 아, 현준이 거의 진화 수준. 현준이죠, 현준이. 아, 잘합니다. 진짜 너무 너무 강력해. 어, 창이. <laughs> 끝까지 좋으면 창이가 아니죠. 와, 야, 다소 잔망스러웠어. 장모이 흥분했어. 와, 우와, 야. 그러니까 어, 형들을 지우개처럼 지우고. 야, 현준이. 와! 약간 팬, 팬심, 팬심, 팬심.
가라 본인이야.
가라오닐, 가라오닐. 어! <laughs> 하나하나에 놀라고 있어. 그게 놀라운 활약에. 아, 우당탕탕. 오, 손가락으로. 와! 아, 안 불리네요. 까비, 까비, 까비. 아깝습니다. 많이 불어주세요. 나한테만. 와! 파울 많이 불어줘.
야, 점수, 점수. 내려가, 내려가. 야, 던져, 던져.
심판이 두 명이지 우리.
아, 뭐라고 하고 싶어.
카메라 대고 뭐라고 하셨네요. 나중에 영상으로 확인하세요. 뭐라고 하셨습니다.
투타!
Nice 비, nice 비.
<laughs> 뭐라고 하신 거지?
두타, 두타.
두타. 오케이. 두산 타워. 와! 어. 어디 어디 갔어?
한 번에, 한 번에. 집중해서.
화이팅! 아직 많이 남았다잉. 삼 분이면. 슛! 어, 깔끔하네요.
공간 많이 난다.
와, 통했어, 통했어. 저렇게 막으면 되는구나. 오우! 손도 빨라. 약간 배시시 웃는 거 보니까 안 나왔다 온 것 같은데? 거짓말을 거의 나왔대. 거짓말 못한 타입. 아, 나이스 리. 아, 역시 준무. 어? 야, 화승이. 야, 승호 형 없을 때 진짜 잘하는구나. 나중에 승호 형 영상 꼭 보라고 할게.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승호 형 영상 꼭 확인하세요.
던져.
어, 믿고 주는. 와, 커딘까지? 오. 그래, 이게 성공했으면 화승이가 아니지.
던져.
<laughs> 지금 문호 형 잔소리 준비 중입니다. 조심하세요.
빨리 가. 삼 대 이야.
거의 <laughs> 게임을 조종하고 있어, 문호 형.
뛰어야 돼,
Good shot! 아, 나이스 샷.
야, 열 개 벌어놨어, 열 개. 괜찮아, 괜찮아.
지금 사십삼 대 삼십.
왼쪽 둘이야, 왼쪽 둘.
알 수 없는 말. 어, 좋다, 좋다. 비었다, 비었다. 아,
괜찮아, 괜찮아. 빠지라고.
레이업이 불안한 남자였는데.
숨 골라, 숨 골라.
어, 문호형 팀을 독려합니다. 괜찮다면서. 이제, 이제 안 괜찮겠지?
더 벌려, 더 벌려, 더 벌려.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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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에이, 야!
네이비 화이팅!
괜찮아.
얼마 차이 안 나? 이 정도면.
다들 나가.
다들 돌파형 가더라서. 쏴봐 쏴봐 벽돌 슛! 야! 역시. 준무 화이팅!
현준이 왼쪽 나가. 현준이가 나가야 돼. 현준이 거야.
끝났어.